갑자기 또 밤에 먹는 콩볼. 뾰롱. 도야판 콩볼 한 번도 안 먹어봐서 궁금해가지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콩보리들. 먼저 피스타치오 단호박, 단호박 궁금해. 도야판 콩볼 단호박. 오, 엄청 단단해. 응? 얼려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? 저는 피스타치오 놀랬어. 음, 음, 맛있다. 음. 이거는 포토볼. 도야판 콩보리는 웬만하게 턱이 좋으신 분들만 도전하세요. 멜론 귀여워. 음, 음, 멜론 제일 맛있어. 피스타치오 정도의 질감이면 부드러운데요. 다른 건 진짜 딱딱, 딱딱보다 엄청. 피스타치오가 제일 맛있어.
난 포도 먹기. 싱싱 샐러드. 내가 만든 샐러드 집인가? 그래서 키토 김밥 시켜봤어요. 미역국이랑. 지금 배탈 나서 어제 내내 너무 힘들어서 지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시켰습니다. 상태가 많이 안 좋은 듯하니. 우와, 진짜 커. 이거 한 입에 어떻게 넣어? 음. 음.
그제서야 하고 자기 개발 열심히 한 다음에 아, 이제 나답게 해야지 해본 적이 없잖아.
어?
그러니까 남들이 겹치지 않는 그 리서치를 하려면 그럼 대부분 천구백삼십 년대, 사십 년대 낡은 책의 어떤 귀퉁이에 있는 막 이상한 걸 딱 봐.
이걸 안 풀리고 먹는 사람 있나?
그러면 우와, 되게 새롭거든요. 베껴. 아무도 모르겠지? 근데 결국 들키거든요. 전 들켜봐서 그 느낌을 알아요. 야, 숨을 수가 없구나.
하는데 내가 두 달 만에 월말평가에서 일 등을 한 거야, 반에서. 근데 일 등이 두 명이었거든. 근데 병아리 반에서 일 등이 나오는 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.
전체.
어어어. 일 등을 그림의 벽에 거는데 제이는 누구야? 이렇게 된 거지. 왜냐면
도야팡 두바이 잘랐는데 비주얼이 이렇게 됐어. 이거는 도, 도야팡. 아, 이게 뭐지? 음, 코코넛, 코코넛 챈가 봐. 음, 확확실히 비건 중에서 맛있, 맛있는 맛이. 이렇게 절대 속세의 맛을 따라갈 순 없어요. 확실히 비건인데 음, 근데 이 초코 맛이 되게 고급지다. 제가 도야팡 다른 것들도 많이 먹어봤는데 항상 쿠키즈는 조금 제 취향이 아니었거든요. 음, 쿠키즈가 좀 맛있는데 초코 때문인가? 진짜 담백한 스콘 느낌. 근데 확실히 이게 눅눅해진 게 아쉽고 두바이초콜릿 느낌은 없어요. 아주 난장판, 자를 때부터가 난장판이었는데 이거를 절대 흰 곳에서 먹으면 안 돼요. 하얀, 뭐 더러워지는 공간, 고양이, 강아지 키우는 사람 절대 금지. 음, 이 초코가 맛있다. 음, 초코 크럼핀 안에 비주얼 장난 아니죠? 얘는 꽤나 깔끔하게 잘랐어. 이건 눅눅함이 덜한데? 이거 위에 초코 코팅 너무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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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랑 이거 보면 위에는 완전 초코 코팅이거든요? 초코 코팅이랑 이 코코넛 청크인지 이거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. 음, 무조건 내 취향 이거. 음? 콘 안에 있는 거랑 같은 걸 텐데 왜 이게 더 바삭하지? 와, <laughs> 집 바닥까지 난리 났어. 진짜 둥기예요. 초코 크럼블. 역시 도야팡 크럼블을 너무 잘해. 도야팡 딱 크럼블 부분이 진짜 맛있어요. 다른 부분은 확실히 건강하게 느껴지거든요. <laughs> 폭죽 아니야, 폭죽? 왕꾸 초코 충전. 이것도 중간에 그 두바이에 코코넛 있는 것 같아요. 음. 거의 자국 제대로 나요. 얘는 진짜 제대로 초코 맛을 느끼고 싶으면 요거.
음, 내 취향이고.
전 손으로 먹는 걸 좋아하는데 손에 뭐 묻는 건 또 싫어서 물티슈 계속 닦아요.
크럼블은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. 음.
진짜 진짜.
짜잔, 또 먹어. 눅눅한가 싶었는데 또 중간 부분으로 가면 안 눅눅해요. 근데 빵은 좀 뻑뻑하긴 해. 초코 부분이 맛있어. 올드 어글리 두바이. 속세 맛.
아, 옥수수. <clears throat> 음, 옥수수 푸딩 너무 맛있어.
부드럽고 쫄깃쫄깃해. 맛있는데? 전 사실 식은 고기와 물에 빠진
그러면 혹시나 시키면 그 작은 것도 메이전에 제가 전부 다 들여놓을게요. 그거 워크인 냉장 그 뭐 메모지 붙여놓고.
쉽게.
오늘도 따릉이. 대박. <laughs> 빵언니 납작 쿠키, 빵언니 바삭 쿠키. 코코넛이야, 코코넛. 음, 음, 코코넛이 상대적으로 덜 바삭해. 음, 진짜 코코넛 채가 다 들어가 있는 느낌이야. 음, 진짜 코코넛 슈가 느낌? 코코넛 청크를 다진 느낌? 맛있다. 음, 음, 고소해. 고소하고 크포샵보다 좀 묵직한 맛이에요. 그래서 입에서 한참 씹히는 맛? 뭔가 막 바삭 쿠키 이런 것보다 뭔가 진짜 비스킷 느낌? 음, 고급 코코넛 비스킷 느낌? 약간 외국에서 맛본 맛인데? 맛있어. 음, 진짜 꽤나 커요. 근데 잘 부사져.
오레오 마미 쿠키, 아, 오레오 바삭 쿠키. 오레오 바삭 쿠키. 완전 커요. 음! 이렇게 초코칩. 식감이 훨씬 딱딱해요. 식감이 이거야. 맛 자체는 코코넛이 더 맛있고 식감 자체는 얘가 더 맛있어요. 콕콕콕콕.